와. 초암산 극악을 완면한 경사네. 여기는 한의제 캠핑장입니다. 저 앞에는 존재산이고요. 오늘 처음 오는데 오늘 산 한 3분의 1 지점 중턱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현철이하고 한번 타기로 했습니다. 네, 지칩니다. 저 중간길은 뭐야? 저 중간길. 저 중간에도 있네. 산길인가 보다, 산길. 아까 그분들이 식사하러 가, 식사하러. 저 제초 작업하다가 식사하러 간 거야. 아까 그 차를 타고. 야, 이 차고 사람이 안 다니니까 임도를 16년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돼 있네. 한번 가볼까요?
일단 뚫고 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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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뚫고 나왔습니다. 아, 잘못 왔네요. 빠꾸. 길이 없습니다.
잠깐만.
오, 이게 길이냐, 하치냐, 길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좋다.
이 임도 길이가 대단한데? 올라올 때 은근히 길겠어. 여기가 올라올 때 은근히 길거든, 보니까. 그 집도 한 채 있던데, 그거 보니까. 농막 같은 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쪽 편에 뭐 농막인가 뭐 하나 있는 것 같아. 하, 산세 좋다. 아, 야, 이씨. 초암산. 여기서 좌측으로 우리가 오던 길로 다시 가면 서남마을 임도, 그리고 여기 초암산이네요. 초암산이 1.9km 있네. 네, 초행길. 초암산. 초암산. 뭐야? 초암산 임도. 아, 초암산 정상 가는 길이랍니다. 싱글 대단하네. 생전 처음 옵니다.
20만에 성공이네. 올라가면.
여기가 함해지 초암산 정상 2km.
여기는 등산로고, 어디가 극경사? 여기 완경사, 저 극경사, 완경사로 가야죠. 완만한 경사랍니다. 초암산 극악을 완만한 경사네. 와, 야, 초암산 싱글 대단하네. 이게 둘레길이, 이게 임도가 아니고,
이거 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싱글. 아, 초암산 논스톱으로 올라가다. 와, 대단하다. 여기 타고 오는 사람 몇 명 없지 싶다. 전기차 빼고.
몇 킬로 남았나? 몇 킬로 남았나 보자. 이것도 또 없네. 요건 내가 내려가는 거 보여주는 것 같다. 와.
산 정상 거의 다 왔어요, 형님.
이게 멜빵이 기능을 다 못하네.
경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얼마나 가야 되는 거? 500m? 야, 여기가 초암산입니다. 야, 초암산 무정차. 계단 빼고 무정차. 계단 빼고. 아, 아, 아. 구간, 나무 계단 구간이 한 40m? 40m 정도 됩니다. 여기만 끌고 하시고 다 타시면 됩니다. 임도도 길고요. 초암산이 임도도 상당히 길면서 나도 처음 왔는데 이거 정상까지 자전거로 탈 수 있습니다. 여기 나무 계단 여기 빼놓고 정상 부근에 오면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요거 빼고 다 타시면 됩니다. 싱글 임도길처럼 생긴 싱글. 경사가 한 20% 이상 되죠. 상당히 가파릅니다. 그래서 속도 내면 절대 안 잡혀. 브레이크가 안 들어. 지금 정상 찍고 내려오는데 이제 자포마을 쪽으로, 저쪽으로 동생 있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마을, 고전마을, 서단길, 벌교, 이양, 동네, 금천교차로. 감나무를 관리 안 하는갑다. 자, 아이고, 배고파서 감이라도 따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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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놈 봐라. 아유, 배고파서 감이라도.
진짜 맛있다.
감나무인데 관리를 안 해. 완전 야생, 야생. 아, 배고파요. 야, 배! 아, 엎드려 왔습니다.